그리스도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부활은 우리 믿음의 노른자요, 우리 삶의 놀라운 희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은 그 자체가 자연을 넘어서는 초자연적 사건이기 때문에 단순한 언표로 말할 수 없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식을 전한다고 하여 전해지지도 않거니와 기쁜 소식일지라도 의심스러움이 먼저 작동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것을 전하는 자가 이상한 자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부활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전해졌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이고 매우 조용하고 그리고 아주 그 관계적으로 발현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설명한다고 이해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초자연적 역사는 오래된 말씀과 예언, 그리고 깊은 심연 속에서 헤아려지는 그 무엇, 곧 인간의 이성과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하느님의 역사로서의 자리를 어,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부활의 진리는 다수가 결정하는 오늘날의 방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직 한 개인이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는 승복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받아들일 수 없고요. 그래서 복음은 사건과 증인의 체험을 그저 제시하는 것으로 어, 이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토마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 토마스는 불신자가 되고 말았는데 성경을 읽기 편하게 찾기 편하도록 만들어 놓은 장절의 구분과 원래 없었던 그 어, 단편의 그 소제목을 달았기 때문에 내용을 요약하는 소제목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토마스가 믿지 않은 것은 불신자여서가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반응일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남이 카더라 한다고 받아, 받아들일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다른 제자들이 다 함께 있었을 때 그는 없었기 때문에 이 반응은 당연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토마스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셨고 토마스를 마주했습니다. 그래서 따로 말씀하십니다. 손가락을 넣어보라 라고요. 근데 토마스가 손가락을 넣었나요? 아닙니다. 지금 뭐 증명하는 겁니까? 조사하는 겁니까? 성격이 다릅니다. 토마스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나요? 주님의 구멍난 상처를 보고 있습니다. 조사하고 있지 않아요. 그 상처를 보고 눈물이 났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 위에 못 박히신 주님의 사랑이 뼈저리게 느껴져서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ὁ Κύριος μου, ἐτ ὁ Θεός μου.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이라고요. 한 사람이 고백할 수 있는 마지막 한계를 넘어서는 고백, 고백입니다. 정말 어, ὁ Κύριος μου, 나의 주님, ὁ Θεός μου, 나의 하느님. 한 인간이 인간을 보고 나의 주님이자 나의 하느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고백. 이것은요, 죽기까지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아니 죽음을 넘어서는 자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결코 불가능한 고백입니다. 토마스는요, 그 상처 속 사랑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 상처 속 사랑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에게 부활은요, 미안하지만 중요하지 않았어요. 물론 부활이라는 바탕 위에서 이 사건이 벌어지고 있지만 말입니다. 토마스는 자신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린 그 상처, 바로 그 상처 속에 영원히 묻어있는 자신에 대한 그 사랑이 눈에 들어왔던 것이지 다른 것은 어떤 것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영원히 살고 어쩌고 저쩌고 죽었다가 다시 일어날 수 있고 없고 인간 예수가 하느님이다 아니다 문제는 관심 밖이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의 상처는 사랑이었고 눈물이었고 부활이었고 영생이었고 감동이었습니다. 곧 사랑이 노른자였지 여기서 부활은 핵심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해 설사 부활이라도 사랑 없는 부활은 아무 의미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로써 복음이 전하는 부활은 어, 간혹 있긴 한데요. 죽었다가 다시 일어났다고 뻥을 치는 다른 모든 자들의 주장을 배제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사실도 아니지만 사실일지라도 그 자는 나를 위하여 죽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자는 나를 사랑하사 죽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자는 나 때문에 상처를 받고 고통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은 전부 다 배제해버립니다. 이로써 복음이 한 가지는 걸러내고 있는데요. 부활은 나에 대한 사랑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이 어, 자비주일인데 자비주일의 근거가 되겠네요.